손주들한테 할머니 이거 줘봐 그랬을 때 주는 그게 예쁜 거지 그걸 뺏으려고 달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예라고 대답하는 거. 아니요, 왜요? 싫어요. 그게 아니라 예라고 대답하는 그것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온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말라기의 경고를 통해서 지금 우리 성도들에게 그걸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왜 도대체 예가 없니? 내가 너희들에게 평안을 주려고 하는 거야. 내가 너에게 평강을 주려고 하는 거야. 예레미야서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이런 길을 가라고 말하는 건 너희를 좋게 하려고 하는 거지 절대 너희를 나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그런데 그들이 아니요, 저희는 그 길을 가기 싫습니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고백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신약의 마지막에 와 있습니다. 신약의 마지막에 와 있는 우리가 말라기를 정말 유심히 봐야 돼요. 여러분, 앞으로 제가 말라기의 경고를 어, 몇 번 더 다룰 건데 앞으로 두세 주간, 두 주간 더 다루게 될 것 같아요. 말라기를 여러 번 읽어보세요. 말라기로 구약은 끝이 납니다. 그 시대 자체가 끝이 나버려요. 이제 우리는 신약의 끝세대에 있습니다. 말라기가 하는 경고는 바로 이 시대에 믿는 우리들에게 하는 경고입니다. 말라기의 경고 이후에 예수님이 오셨죠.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곧 오실 거예요. 자, 예레미야서, 아까 예레미야서를 왜 다뤘냐면 예레미야의 경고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어, 포로가 되고 예루살렘이 무너졌잖아요. 말라기의 경고 이후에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완전히 회파가 됐어요. 예수님은 다시 오실 거고요. 다시 예루살렘 성이 회파되고 핍박받는 때가 올 겁니다. 그럼 예루살렘 성이 또 세워져야 되잖아요. 지금 예루살렘 성이 세워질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이스라엘에는요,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을 훈련시키는 과정까지 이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 땅 하면 수주 안에 예루살렘 성이 세워질 수도 있고 또 제사가 드려질 수도 있는 아주 긴박한 시대에 우리가 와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우리도 이제 말라기의 경고를 들어야 하는 마지막 시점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아니요라는 마음이 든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멸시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고 주인 되신 것을 부정하는 거예요. 물론 모든 말씀이 예가 되기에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그 예가 되기 위해서 주님이 오신 거예요. 주님이 우리 안에 좌정하시고 그 은혜를 우리 안에 주시면 모든 것에 우리는 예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왜요? 예수님이 모든 것에 하나님 앞에서 예가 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우리 안에 주시는 그 은혜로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주님이 또 우리 앞에 오실 거예요. 말라기의 이스라엘 백성처럼 심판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말라기의 이스라엘 백성과 반대로 축복으로 주님을 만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